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부터 시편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조용한 밤을 맞이해 보세요. 이 시간 내 마음에 주님의 평화가 머물기를 바라며 말씀과 마지막 기도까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귀 기울이며 그분의 음성에 내 영혼을 맡깁니다. 시편 칠십육 편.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셀라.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마음이 강한 자도 탈취를 당하고 그들의 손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었나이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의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 곧 주는 두려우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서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일어나신 때이니이다. 셀라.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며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가 고관들의 정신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시편 칠십칠 편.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으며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탄식하며 내 심령이 상하도다. 셀라. 주께서 나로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마음으로 내가 내 심령과 대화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그쳤는가? 그가 말씀하심도 영구히 그쳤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셀라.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라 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의 옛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새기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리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구속하셨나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공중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움직이고 흔들렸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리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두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한 세대와 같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들에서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기이한 일을 행하셨으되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새도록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많은 물을 마시게 하시되 마치 깊은 곳에서 나오는 것 같이 물을 내사 강들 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반역하였도다. 그들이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시험하며 그들의 욕심을 따라 음식을 구하였으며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하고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고 시내가 넘쳤거니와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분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이 붙고 이스라엘에게도 진노가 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날을 헛되이 가게 하시며 그들의 해를 두려움으로 보내셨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에 그들이 그에게 구하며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시며 지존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였도다. 그러나 그들이 입으로 그에게 아첨하며 혀로 그에게 거짓을 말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마음이 그에게 정함이 없으며 그의 언약에 성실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하지 아니하시고 자기 분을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진노를 다 쏟지 아니하셨으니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음이로다.
그들이 광야에서 그를 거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하였도다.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하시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권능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때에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들의 표적들과 소안들에서 그의 이적을 보이사 그들의 강과 시냇물을 피로 변하게 하사 그들로 마시지 못하게 하시며 파리떼를 그들에게 보내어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보내어 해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토산물을 황충에게 주셨고 그들의 수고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그들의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그들의 뽕나무를 서리로 죽이셨으며 그들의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를 번개에 맡기셨도다. 그의 맹렬한 분노와 진노와 격노와 고난 곧 재앙의 사자들을 그들에게 내리셨으며 그가 진노로 길을 닦으시고 그들의 목숨이 죽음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이셨으며 애굽에서 모든 처음 난 자 그들의 기력의 시작인 함의 장자를 치셨도다. 그가 자기 백성을 양같게 인도하시고 광야에서 떼같이 지도하셨도다. 그들을 안전하게 인도하시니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경계에 그의 오른손이 취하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들을 그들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로 그들에게 기업을 나눠주시고 이스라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거주하게 하셨도다. 그러나 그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시험하며 거역하고 그의 증거를 지키지 아니하며 그의 율례를 배반하고 자기 조상들처럼 행하여 속이기를 잘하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를 일으키며 그들이 새긴 우상들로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들으시고 노하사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사람들 가운데 버려두셨으며 그의 영광을 대적에게 넘기셨도다. 그가 또 자기 백성을 칼에 넘기시고 자기의 기업에 대해 진노하셨으며 그들의 청년은 불에 삼켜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듣지 못하였으며 그들의 제사장은 칼에 엎드러졌고 그들의 과부들은 애곡하지 못하였도다. 그때에 주께서 잠에서 깨어나신 것 같이 포도주로 인해 외치는 용사같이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쳐서 그들에게 영원한 치욕을 주셨으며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 높음같이 영원히 세우신 땅같이 건설하셨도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먹이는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 야곱 그의 소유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지도하였도다. 시편 칠십구 편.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을 돌무더기로 만들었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주의 성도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먹이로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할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의 주위에 있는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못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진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심히 가난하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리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의 보응을 우리 눈앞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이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주의 큰 능력대로 죽이기로 정해진 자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칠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대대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시편 팔십 편. 요셉을 양떼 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주여, 광채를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백성의 기도에 얼마나 오래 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에 땅을 정비하심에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은 산들을 덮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그 넝쿨이 강까지 뻗었거늘 어찌하여 그 담을 헐으셔서 길을 지나는 모든 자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수풀에 멧돼지가 상해하며 들짐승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간구하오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 주를 위하여 강하게 하신 가지를 보호하소서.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얼굴의 견책으로 말미암아 망하는 나이다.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께서 자기를 위하여 강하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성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오늘도 시편 말씀과 함께 하나님의 통치와 긍휼을 깊이 묵상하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회복을 간구하고 주님의 얼굴빛을 바라는 고백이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따라 마음을 내려놓고 기도로 이 밤을 봉헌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당신의 위엄과 자비를 다시금 마음에 새깁니다. 삶의 포위망 속에서도 당신은 여전히 우리의 피난처여 회복의 빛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영혼이 지칠 때마다 주의 얼굴을 구하게 하시고 주님의 손으로 우리를 다시 세워주소서. 오늘 이 밤 마음의 모든 두려움을 내려놓고 주님 품 안에서 고요한 쉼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